초분광 생육정보 모니터링 시스템은 공중 촬영을 위한 드론, 초분광 센서, RGB 카메라, 영상 처리 및 정합 소프트웨어로 구성된 시스템입니다. 드론에는 고해상도 RGB 카메라와 초분광 센서를 상황에 맞게 교체하여 장착할 수 있습니다. RGB 카메라를 통해서는 고해상도 상공 이미지 데이터와 근접 촬영 이미지를 취득할 수 있으며, 초분광 센서로는 작물의 식생지수와 같이 대상체의 특수 정보를 포함하는 분광 정보를 취득합니다. 확보된 영상 데이터들의 정합 및 처리를 통해 초분광 식생지수 값을 확인하여 해당 구역의 식생정보 및 이상징후 등을 파악할 수 있는 기반 기능을 제공합니다. 생육정보 모니터링 드론은 설정된 경로 및 영역을 자동으로 비행 가능하며, 라인 스캔 방식으로 촬영된 영상은 정합 프로그램과 전처리 과정을 거친 후 메인 서버로 전송하여 분석 자료로 쓰이게 됩니다.